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제21대 대통령을 뽑는 본투표 선거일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6월 1일입니다. 저하고 한때 같이 동료 기자였던 분이 끓는 심정으로 쓰는 그런 메시지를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이분은 그 현역 기자였을 때 그 현장 취재 기자로 아주 악바리 같은 그런 취재 열정과 실력으로 크게 평가를 받았던 분입니다. 그 뒤 뭐 다른 사정으로 지금은 이제 언론계를 떠나 계시는데요. 이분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보내오셔서 여러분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리고 언론에 절망하고 분노하는 이유가 제목입니다. 부정선거론 유발자 중앙선관위 그리고 언론의 받아쓰기를 탄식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2025년 5월 30일 오전 7시쯤 경기도 용인의 어느 사전투표 투표장에서 관외 투표를 하려던 분이 그분이 받은 회송용 봉투에서 이재명 후보에게 기표된 투표용지가 나왔습니다. 이분은 곧바로 선거관리자에게 신고를 했고 해당 투표용지는 무효 처리가 됐습니다. 이 건에 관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사건 직후인 30일 오전 언론에게 이분의 자작극으로 의심돼 수사를 의뢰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본질적으로 수사를 통해서 밝힐 문제입니다. 하지만 본투표 개시까지 이틀도 안 남은 대선 국면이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이것을 연의 다른 사건처럼 앞으로 수사해서 밝히겠다라고 한가하게 넘길 수는 없는 문제입니다. 이 사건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만약 이분이 자작극을 한 것이 아니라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분 또한 이 나라의 참 주인인 국민인데 이분의 인격을 말살한 거를 저지른 것입니다. 자신들이 선거관리를 잘못해놓고는 그 책임을 국민에게 일단 뒤집어 씌워서 위기를 모면하려 했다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둘째, 만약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의혹을 제기한 것처럼 자작극이었다면 이분이 이재명 후보에게 기표된 투표용지 한 장을 어떻게 가질 수 있었는지 밝혀야 합니다. 이는 분명 선관위의 투표용지 관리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셋째, 만약 이분이 이미 이재명 후보에게 기표된 투표용지를 신고하지 않았다면 어찌 됐을까도 생각해야 합니다. 개표 때 해당 봉투에서는 투표용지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의 기표용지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부정선거 주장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래저래 이 사건은 정말로 중차대한 사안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로는 지구가 평평하다는 주장처럼 바보들의 문제로 치부할 사안이 더는 아닙니다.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사람들이 부정선거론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부정선거론 운운하면서 계엄을 했다가 파면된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부정선거론을 믿었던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문제가 있었든 그것이 아니든 어찌됐든 지난 몇 차례 선거에서 선거관리상의 부실은 누가 봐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 투표를 관리하는 사람, 즉 투표관리관을 모두 대한민국 국적자로 한 것입니다. 그 모두가 초미의 관심사로 지켜보는 사안인데 이런 사태가 난 것입니다. 선거관리의 부실이랄까 또는 부정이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는 다른 사건들도 지금 언론에 도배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태평천하입니다. 이 사건이 터진 지 상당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는 해당 사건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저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과와 그리고 홍보과에 각각 전화를 했지만 추후 사건 내막이 정리되는 대로 밝히겠다라고 앵무새처럼 되낼 뿐이었습니다.
왜 이분을 자작극을 했다고 지목했는지 물어봤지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최소한의 근거조차 밝히기를 거부했습니다. 자칫 부정선거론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사건인데도 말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최소한 이 사건의 개요, 초기 단계 일망정 조사 결과 이런 것들을 국민에게 낱낱이 공개할 의무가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가 왜 존재합니까? 국민에게 선거와 관련된 중차대한 문제를 신속하게 알리기 위함입니다. 국민은 선거와 관련한 사안에 대해서만큼은 언론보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정상적인 국가입니다. 그런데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마치 남일처럼 이 사건을 대하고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통화를 했을 때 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야말로 부정선거론 유발자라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국민의 의혹을 해소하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으니까요. 지금처럼 일하는 선거관리위원회라면 차라리 해체하는 게 낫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이런 선거관리위원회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요즘 말로 하면 세금 루팡인데요. 언론도 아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 시대에 숱한 언론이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언론에서도 이분에 대한 인터뷰 시도는 없는 듯합니다. 이분의 목소리를 담은 기사 한 줄 보이지 않으니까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입장을 받아쓰기만 할 뿐 그런 보도만 넘칠 뿐이고 왜 그 숱한 언론에서는 이분의 인터뷰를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일까요? 만약 시도했지만 이분이 거부했다면 그 사실을 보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국민 입장에선 사건 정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정선거론을 강화시킬 수도 있는 무척이나 중차대한 사건입니다. 위기를 모면하면서 시간을 벌기 위함인지 여부는 알 수 없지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잘못된 것을 신고한 사람을 부정선거를 획책한 사람으로 몰았습니다. 이게 선거관리위원회의 무능 때문인지 단순 실수인지 부정의 소지가 있는지 이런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라도 사건의 주요 관계자를 인터뷰해야만 합니다. 그게 바로 회송용 봉투에서 이재명에게 기표된 투표용지를 신고한 바로 이분인 겁니다.
만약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개인정보 보호를 운운하면서 이분의 연락처를 알려줄 수 없다고 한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말로 부정선거 유발자가 되는 셈입니다. 이런 중차대한 사안에 개인정보 보호 운운하면서 시간 벌기에만 급급한 듯한 인상을 국민에게 주는 게 말이 됩니까? 만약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분의 연락처를 알려주는 것을 거부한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출입기자단이 나서서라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압박해야 합니다. 그게 언론의 사명이자 정도입니다. 저는 절망하고 분노합니다. 그저 시간 벌기에만 급급한 듯하며 아무런 근거조차 제시하지 못한 채 국민을 부정선거 획책자로 몰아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사건 실체에 육박하려는 노력을 포기한 채 받아쓰기에만 열중한 언론에 대해서 말입니다. 이제 우리 국민도 냉정히 사전투표에 대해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지난 몇 차례 선거에서 문제가 터진 것은 죄다 사전투표였습니다. 사전투표를 지금처럼 해야 할까요? 국민도 현명하게 선택해야 할 시간이라고 봅니다. 네, 여기까지 저하고 한때 동료 기자였던 분이 이번 사건의 심각성을 알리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왔고 그걸 제가 여러분과 공유를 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